어, 감독님 안녕하세요. 한 주 잘 지내셨죠? 네, 안녕하세요.
손 내리셔야 되는데.
아, 손요. 어, 제가 부끄러움이 좀 많아져서 갑자기 손 못 내릴 것 같은데. 내리시라고요?
네.
알겠습니다.
오늘은 찾는 게 아닙니다.
아, 찾는 게 아니라고요?
네.
그럼 오늘 뭐예요? 바지? 이거 사신 거예요? <laughs> 사장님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사장님 잠시만 이리 와보세요. 네, 여기 와주시고 제가 오늘 수선 하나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음. 부탁드리면 해주실 수 있나요?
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.
오늘의 미션입니다. 자, 바지를 보여드릴게요. 짜잔! <laughs> 사장님, 바지 보이시죠? 이걸 수선해 주셔야 돼요. 근데 제가 어떻게, 어떻게 하고 싶냐면 사진을 들고 왔거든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사장님, 이 정도 디자인이면 몇 분 정도 걸릴까요?
한 이십 분 정도 내지 삼십 분.
아, 옷수선을 평화시장에서 좀 오래 하셨을 것 같거든요. 한 일, 이 년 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.
지금 이십 년 됐다고 봐야죠. 아, 저기 있네.
어?
이천일 년 십일월 육일부터니까.
아! 옷수선만 여기 맨 위층에 옥상에 있어요. 혼자 하다 보면 좀 외롭거나 그러진 않으세요?
그렇잖아요. 고객들이 많으니까 한 하루에 한 사십 분 내지 오십 분 정도 오니까
사장님, 그러면 요즘에는 어떤 수선들을 많이 그 고객분들이 하시는 편이세요?
전부 신상품이기 때문에 뭐 허리 수선, 밑단, 그리고 칼라 교체나 뭐 리폼까지는 아니더라도 변형을 많이 하는 거죠, 그죠? 다 됐습니다.
어, 다 됐다고요?
예.
벌써요, 사장님?
예.
어, 그럼 빨리 보러 갈게요. 아, 기대가 너무 되는 게 사실 제가 사장님한테 진짜 무리한 사진 좀 드려가지고 봅시다. 사장님. <gasps> 와, 여러분 이십 분 안 걸렸고 십오 분 만에 짠!
됐습니다.
사진이랑 너무 똑같이 됐어요, 사장님. 자, 사장님이 만들어주신 바지 입어보겠습니다.